또 한국전쟁을 다룬 대작 영화 지원군이 개봉을 하는 겁니다.
오정동 지나가요.
지원군 웅병 출도, 영웅 출도죠. 영화 제목이 Volunteers to the War예요. 근데 무슨 전쟁이 군대와 군대가 부딪혔는데 volunteer가 어딨어?
이디 차 세우면 안 되는데 우다.
실제로 이들은 volunteer라고 얘기합니까?
못쏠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의용군. 자기들이 나가고 싶어서 자발적으로 지원한 의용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중국이 유엔군과 싸웠다 이런 개념을 좀 싫어한대. 중국이 세계에 와서 싸웠다가 아니라 미국의 패권에 극도로 분노한 중국인들이 자원해서 나간 전쟁이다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중국 인민지원군 <laughs> volunteer가 그래서 붙는다는데 그렇다고 합니다. 자기들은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영화 제목이 지원군이에요. 지원하러 왔다는 거죠. 지원군 그 영웅출도라고 하겠습니다. 영웅 웅병출도지만 이 영웅출도의 감독은 패왕별희의 감독 성타이거 아저씨인데요. 장진호의 공동 감독이었어요. 장진호의 재미를 많이 봤죠. 다시 한번 재미를 보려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주인공은 장찌가 나왔습니다. 내용은 이래요. 우리가 이 영화를 볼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내용까지 알 필요 없지만 한국전쟁 중에 송골봉 전투라고 있다 그럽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안 유명한데 중국은 이게 최고의 전투라고 얘기한대요. 자기들이 치렀던 한국전쟁 중에 왜 최고의 전투냐? 중국군 1개 중대 100명이 미국 2사단 7,000명과 싸운 전투인데요. 몰려오는 미국 7,000명이 오는데 그 고지에서 중국 군대 100명이 끝까지 버텨서 7명만이 살아남고 7,000명을 패퇴시켰다. 심지어 수백 명을 죽인 영웅적인 전투라는 거죠. 우리가 알기엔 보통 반대인데 미군이 보통 숫자가 훨씬 적고 중국군이 뭐 인해 전술을 뭐 얘기하는데 얘네 거꾸로 생각하는 거죠. 100대 7천으로 싸워서 300처럼 딱 300처럼 싸워갖고 중국군 7명이 끝내 진지를 지켜야 했다는 그런 전투라고 합니다. 한국전쟁 통틀어서 중국군이 거둔 가장 큰 승리 중에 하나라 그러는데 이건 사실은 영화의 마지막 장면만 봐도 알 수 있어요. 미리 보여드리면 이 영화가 보여주고자 하는 장면.
안녕.
왔니? 왔네.
You know?
I know.
아니.
아, 네.
양념?
양념. 양념.
양념.
양념.
양념.
양념. 맛있어진 아는 맛.
어때? 양념 더 미쳤지?
BBQ 양념치킨.
Mr. Fuller, please have a seat. Have you ever attended meetings affiliated with the Communist Party? No. What's your marital status? Single.
보여주고자 하는 장면. <laughs> 다 손든 게 중국인들이에요. 중국인들 다 다치거나 거의 죽을 것 같아 누워있는데 마지막에 미군이 물러가니까 위에서 이 한 명 남은 데다가 이렇게 지켰다 이렇게 손을 드니까 쓰러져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손 들어주는 거죠.
약 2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가 지켰다고 이렇게 손 들고 있잖아요. 이렇게 아직 죽지 않은 분들이 이렇게 같이 손을 들었다는 뭐 그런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 것 같아요. 이 송골봉 전투가 왜 중국에서 유명해졌냐? 역시 2018년에 시진핑 주석이 특별히 언급해서 그렇습니다. 군부대 사찰 후에 언급을 했다. 송골봉 전투에서 중국 군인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싸웠고 얼마나 정신력으로 소수였지만 어떻게 미국의 패권을 물리쳤는지 그거를 다시 한번 시야했기 때문에 더 화제가 됐던 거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중국 관영 언론이 이번에 저 지원군 영화 나올 때 리뷰도 썼습니다. 글로벌 타임스 올라왔어요. 뭐라고 올라왔냐? 명확하고 엄숙하다.
영화 안 봤습니다. 저도 예고편만 봤어요. 오프닝부터 전쟁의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로 단번에 몰입시킨다. 그리고 이게 주제입니다. 사실 주제가 뭐냐? 평화를 좋아하지만 반드시 해야 할 희생이 있다. 이게 사실은 항미 원조를 꿰뚫는 주제이기도 하고 이 영화의 중국인들이 생각하는 주제이기도 해요. 희한해. 자기들이 평화를 좋아한다는 걸 되게 강조를 하더라고요. 희한합니다. 그 인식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하여튼 우리는 평화를 좋아하지만 뭐가 있다? 반드시 해야 할 희생이 있다. 이게 이 영화 전체 주제 같아요.
500m 앞 50km 운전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는 도를 나가지 마라.
제가 보기엔. 영화 중간에 팽덕화가 나옵니다. 팽덕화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전에 마오쩌둥 막 평화를 좋아하지만 이런 얘기를 하다가 팽덕화가 희생은 우리 세대가 치러야 할 대가다.
후딱후딱 천천히 갑서.
만약 너희가 희생하지 않는다면 우리 아들이 할 거고 우리 아들 아니면 우리 손자까지 다 같이 희생을 해야 될 거다. 그러니까 너희가 희생하자. 우리 이 세대가 피와 진흙 속에서 이 대가를 치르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약 600m 앞에서
지금과 대입해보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는 미국과 평화를 좋아하지만 미국이 저렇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할 희생이 있는 거고 너희가 참아라라는 얘기죠. <laughs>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성림 1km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예고편에 나오는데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팽덕화가 얘기한 장면이고
호설 식당 50km 과속 단속 하는데오다.
우리의 희생이 꼭 필요하다. 희생하니까 눈물을 흘리는 거죠. 아시죠? 네, 후손들이 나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뭐 볼 필요 없으니까. <laughs> 하여튼 뭐 이게 뭐 전체를 꿰뚫는 주제인데 뭐 아 그렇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자세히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한국전쟁 승리 요인도 분석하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